계약에서 입주까지 양평 생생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안내드릴 주택은 숲속 인형의 집같이 느껴지는 전원주택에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2015년 사용 승인된 주택임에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주택 앞쪽으로 전망 막힘이 없고 주택 옆으로는 소나무 숲이 울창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대지 310평으로 정원 넓고 울타리는 사철나무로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도로에서 직진으로 바로 주차박스 진입하는 동선으로 2대 주차 가능한 13평의 주차박스가 있습니다. 용문역에서 차량 5분, 지평역에서 차량 3분 거리로 진입성 좋은 위치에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전원주택 단지에 위치하고 있고요. 답사 오실 때쯤이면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더욱 이쁜 정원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대지 310평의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남아있는 상태고요. 정원과 돌길 그리고 휴식공간, 뒤쪽에 창고 등 정돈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외부 창고는 주택 다용도실 쪽과 연결되어 있고요. 그 앞으로는 아궁이를 2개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텃밭은 우리 토지는 아니고요. 타인 소유의 임야를 현 매도인분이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건물은 2015년 4월에 승인된 38평의 목구조 주택이고요. 방 3개, 욕실 2개로 이루어진 남향주택입니다. 거실 뒤로 화목난로가 설치되어 있고 공용 욕실을 가려주는 가벽에는 엔틱한 사각 프레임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아치형 문을 지나면 거실과 분리된 주방이 있습니다.
타일, 창문, 문, 후드 디자인까지 세세하게 신경을 쓴 집이구나 라는 걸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주방 뒤로는 보조 주방 겸 다용도실이 있는데 가스레인지와 함께 후드도 설치되어 있고요. 냉장고, 세탁기까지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여기에서 외부에서 보셨던 창고로도 동선 연결되어 있고요. 요 주택은 답사를 하면서 정말 어떤 것 하나 놓치지 않고 세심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구나 하고 느껴지는 주택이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시면 욕실이 먼저 나오고 주택 2층에서는 보기 힘든 인터폰도 설치되어 있고요. 욕실 역시 엔틱한 타일과 목재로 인테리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안쪽으로는 방 2개가 있는데 여기 벽지, 천장, 창문 디자인 한번 보시고요. 벽에는 선반이 이렇게 붙박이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방 2개 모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 그 오른쪽으로 서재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붙박이장도 이렇게 보시면 이불장 가능한 사이즈로 넉넉하게 빠져 있습니다. 도로지분 10평과 대지 310평으로 이루어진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용문역에서 차량 5분, 지평역에서 차량 3분 거리로 진입성 좋은 위치입니다. 주택 옆으로는 소나무 숲이 울창하게 펼쳐져 있고 도로에서는 주택이 보이지 않는 프라이빗한 위치입니다. 주차장 13평, 주택 38평으로 연면적 51평이고요. 전망 막힘 없고 숲속 인형의 집 같은 인테리어로 세심하게 신경 쓴 오늘의 주택, 매매가 7억 3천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점 전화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양평 생생부동산이었습니다.